엄마 오늘의 컨셉은 뭐야?
빈티지 찍으면서 산 거고, 요거는 유튜브 하기 전에 여기 제일평화 지하에서 산 거야.
음, 음,
약간 치마 바지 같이 되게 편안하지.
괜찮네. 아니, 양말. 양말 너무 귀여운데, 양말?
이것도 우리 한번 찍었지, 양말?
아, 양말지.
거기서 산 거고. 사장님, 요건 사이즈가 어떻게 되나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예요.
아, 그러면은 77?
네, 77까지도 가능하세요.
77까지. 이게, 오, 진짜.
너무 괜찮은데?
이게 겨울옷인가요?
네, 이제 가을, 겨울 뭐 안에 뭐 레깅스 입고 입으셔도 돼요.
네. 네네네. 선생님, 요거 금액은 어느 정도예요?
금액은 58,000원.
58,000원.
가격도. 이거 내가 볼 때 히트다.
<laughs> 아니, 이거 진짜 플리츠가 이제 보편화 됐죠?
맞아요.
그래도.
요즘은 그리고 젊은 분들이 많이 입으세요.
음,
아, 어우, 진짜, 진짜 편하고.
가볍고.
네. 요거는 금액이 어떻게 돼요?
그거는 52,000원.
52,000원. 오, 금액도 괜찮네. 너무 편해. 그리고 보통 바지들은 앉았다 일어나면 여기 무릎이 좀 걱정되는데 이 플리츠는 그게 없어.
음, 음,
그냥 맘대로 입어도 되고, 요렇게 외출을 해도 되지만 여기다 또 뭐 하나 입으면
음.
자켓 한번
아,
여보요.
입어보셔가지고.
올 플리츠로 맞춰도 괜찮겠어?
그래도 괜찮고, 하나씩 섞어 믹스로 입으셔도 괜찮아.
어, 음, 음. 이게 히트다. 진짜.
진짜. 이게 색깔이 같은 거.
그래.
아, 이게 좀 틀리구나.
이거는 조금 달라요. 디자인 자체가 요거는 약간 나그랑 스타일이고 요거는 일자 핏이에요.
아, 달리다. 예, 예, 예. 요건 또 굉장히 편한 스타일이네요.
네, 맞아요. 저는 패딩 바지 입었어요.
요것도 이쁘다. 이게 패딩으로.
아, 이것도 플리츠예요?
네네네.
와, 이것도, 사장님, 이런 거 어떻게 해요?
아, 패딩도 진짜.
요거는 65,000원.
요거는 위에 다리.
위에는 52,000원.
아,
음,
너무 괜찮다.
장난 아니야.
이뻐. 사장님, 요건 색깔이 뭐뭐 있어요? 네.
군청, 베이지, 검정 기본적으로는 다 있어요.
아, 야, 진짜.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네요.
이렇게.
엄마 플리츠 빠지겠다.
<laughs> 아직까지는 플리츠가 그렇게 대중적이라고는 안 하는데, 이거 한번 입어보신 분들은 또 요거 헤어나지 못하셔.
나 진짜로 보인다.
그리고 어디 여행 가실 때 비행기 안에서도 진짜
네. 아, 맞아요.
아,
편해요, 바지.
이거 그냥 이렇게 구겨도 구김이 안 가니까 이 자체가 이게 사실 요거는
네.
와.
사이즈가 훌인데 이거 보통 한
사이즈 다 프리예요. 77 뭐까지도 충분하세요.
77, 77 충분하시고 말은 88까지.
네. 네네. 네네.
뒷모습도 이 색깔도 있고.
청록색. 요거는 이제, 아, 요거랑 같은 건데 요렇게 색깔이 요거랑 같은 거야.
이거는 inner top. 네네. 얘도 좀 더 다양하게 있어요.
음,
외투 7만 원이면 뭐, 그죠?
괜찮아요. 네네.
충분히 뭐 비싸다고.
장난 아니야, 근데. 진짜.
이뻐갖고 우리 아들이 싱글벙글하네.
이쁘네, 이거, 확실히.
내가 또 입어서 이쁘면 좋아하더라고.
좋지.
가볍고 여기가 패딩이에요.
이거 무슨 잠자리 날개야.
그리고 여기가 스트링이 있어서 조금 더 이렇게 짧게 입으셔도 되고.
네. 아.
컬러는 뭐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하고 요 브라운하고 검정까지 세 가지 유행이에요.
올해 브라운이 유난히, 예, 유난히 많이 이렇게 검정색하고 세 가지.
맞아요. 네.
요거는 어떻게 해요?
요거는 10만 5천 원.
105,000원. 근데 패딩인데 진짜 가벼워.
가격도 10,000원.
제가 66 사이즈 정도 있거든요. 저도.
뒤에 이쁘다. 뒤에가, 그리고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이게 쭉 내려오는 것보다 이렇게 밑에 이렇게 처리해주면 뭔가 좀 갖춰 입은 느낌이 나.
이렇게. 그치. 이게 플리츠라 주름 때문에 활동성이 이렇게 커진 거예요.
활동성.
그리고 여기가 패딩 부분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따뜻해요.
여기가 또 여기도 약간 패딩 들어가 있는, 한 2온스?
네네네, 패딩이에요. 여기가 소매랑 네, 그렇죠.
한 2온스 정도?
네.
이렇게 해서.
네, 예뻐요.
그냥 뭐.
이거는 패딩이에요.
이것도 가벼워.
네.
저 엄마 거울이 없어서 좀 아쉬운데
<laughs> 네,
근데 워낙 네.
동영상으로 보세요.
핏이 진짜 좋으시네요.
요거 이제, 교회 가면 가실 때 이렇게 입으시면 진짜 여기다 딱 가방 하나 들으면, 이렇게 해서 하면은,
네.
이렇게 해도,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게 여름 제품이 아니고 가을 겨울에서,
3온스 패딩이에요. 네네.
3온스 패딩
3온스 패딩도 갖고,
제대로 만들어 놓으니까 훨씬 고품격이 있어 보이네.
금액이 어떻게 돼요?
75,000원.
75,000원. 요것도 색깔은 몇 개 있죠?
색깔은 핑크색, 게, 베이지, 검정까지.
아, 이렇게 스커트를, 이런 것도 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옷이 날개다.
옷이 날개야, 진짜.
진짜로 다르다.
요것도 한 77까지 입으시나요?
네.
요건 금액이 어떻게 돼요?
그거는 65,000원.
요건 65,000원. 이게 약간 도톰해서 부츠 신고 겨울에,
네, 겨울까지. 네, 맞아요. 레깅스나 입으시고.
사장님, 요거는 색깔이 뭐뭐 있어요?
얘는 아이보리, 핑크, 모카, 검정.
아이보리 핑크.
모카도 이쁘겠다.
네, 요게 모카 색상.
아, 이렇게.
네, 요게 핑크 색상.
지금 사장님이 입으신 거랑은 좀 다르구나.
제가 아이보리. 네.
똑같은 거예요?
같은 3온스 패딩인데
조금 달라.
네.
얘는 이제 이렇게 다이아몬드 무늬가 있고 얘는 일자 주름.
아, 선생님, 이렇게 색깔 너무 이쁜데요? 이렇게 해서 입으시니까.
네, 맞아요. 요것도 오리털이고요.
네.
이렇게 밖에가 다 플리츠. 컬러는 검정이랑 두 가지.
우리가 패딩을 왜 입냐 하면은 보온하고 이게 가벼워서 입는데 이거 못지않아. 오, 이것도 가벼워. 이렇게 해서 색깔 맞지? 이렇게 입으니까.
잘 맞아요.
선생님, 이건 어떻게 해요? 금액이?
20만 원이에요.
20만 원.
어때? 부드러워야 돼, 일단.
부드러워. 엄청 부드럽고, 이거 뭐 때탈 염려 없고,
만지는 사람도 <laughs> 질이 좋다.
이거 한겨울에 입어도 충분해. 선생님, 이것도 사이즈가 그냥 프리.
사이즈는 걔는 small medium.
아, 제가 입은 게 스몰인가요?
Medium이에요.
아, 여기 미디움. 나한테는 약간 큰데 겨울 외투는 크게 입어도 괜찮아.
그치.
그리고 힙선을 가려서
아니, 뒷모습도 허리 라인도 있어갖고.
맞아요.
아, 이렇게 벨트를 또 할 수가 있어. 20만 원이면 가격은 좀 나가는데 괜찮아.
아,
외투 20만 원. 그죠?
아내랑 진짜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
진짜. 와.
이거는 양면이거든요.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이거 양면으로 reversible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해서 이것도 털이 되게 부드럽고 가벼워.
스트링이 있어서 조금 더 편안하게 입으셔도 돼요.
네. 아, 이렇게 또 이렇게도 입을 수 있어.
반대로도 느낌이 색다른데?
또, 색깔이 또 이쁘지? 이런 카키 색깔.
그리고 요거는 패딩이나 코트 안에 입으셔도 괜찮아요. 아주 두꺼운 옷은 아니라서.
아주 두껍지는 않고, 한겨울에 이렇게 입고 위에다 또 패딩 하나 입으면 충분히 겨울에 멋쟁이 소리 들으실 것 같아. 이거 약간 볼레로식으로, 그죠?
네, 맞아요.
이게 민소매긴 해도 원단이 달라. 이렇게 약간 도톰해. 그리고 색깔 너무 잘 받는다, 그지?
잘.
사장님, 요거는, 요 원피스는 얼마예요?
원피스 걔는 7만 원, 걔는 5만 5천 원.
7만 원. 요 볼레 55,000원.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우리 그냥 60대 엄마들도 그냥 괜찮아. 이렇게 소화하실 수 있겠어. 이렇게 세 가지.
검정, 흰색, 핑크인데 핑크 한번.
띠한 핑크인데 되게 얘도 가볍고 요 한겨울 전에 간절기 정말 좋아요.
요새 입기 딱 좋다고 하시니까 사장님이 또.
또 한번 말씀드리면 카메라보다 실제가 훨씬 이뻐요. 이 핑크 색깔은 확실히.
아, 이것도. 소매가 다 이렇게 낙낙해서 불편함 없어.
독특해 이건 근데.
사장님, 요거는 어떻게 돼요, 금액이?
걔는 15만 원.
15만 원.
되게 소녀 느낌이 많이 난다.
아, 그래?
되게 옷이 고품 있어 보이고 소녀 같고 뭐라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뻐 근데 진짜.
오셔서 선택하셔도 후회 없을 옷이네. 입어보니까.
이런 건 택배도 되나요?
네, 택배도 가능하세요.
아, 내가
사장님, 이것도 내가 볼 때는 마른 88까지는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사장님, 요거 금액이 어떻게 해요?
그거는 8만 원이에요.
8만 원. 여기 위에다가 뭐 어떤 자켓을,
베스트 같은 거 하나 걸치셔도 괜찮아요.
모자 없는 것도 있어. 이렇게 모자 없는 것도. 사장님, 요거는 금액이
그거는 8만 5천 원.
85,000원.
엄마는 어느 게 더 좋아요?
나는 이게 나은 것 같아. 모자 달리고 약간 젊어 보이는.
조금 더 젊어 보이는, 맞아요.
예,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 이렇게 에리가 얌전하게 있으니까.
날다람쥐 옷 같네 이렇게. 이거 주머니도 이렇게 편하고.
뒤에도 이렇게.
이건 어느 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외출복으로 충분하지. 이런 거는 친구 만날 때도 괜찮고, 지금은 요거 하나만 입어도 되고, 이제 조금 날씨 쌀쌀해지면 아까 요런 외투 요런 거 이렇게 입어도, 그지? 괜찮지?
확실히 세련돼 보인다. 다르다.
이렇게 해서 교회 갈 때도 이렇게 절에 가실 때도 좋고, 요거는 입고 절을 해도,
짝짝 늘어나니까.
이렇게 해서 이거 내가 지금 치마를 입어봤는데 여기 랩 스커트야. 그래서 여기까지 돼 있어서 전혀 벌어질 염려 없고, 뒤에는 이렇게
뒤에 또 절개가 있어.
요거는 주머니는 없네요.
음,
주머니가 없어요.
아, 요거는 이제 주머니 만들면 아무래도 모양이 변하니까 주머니 없이 하고, 이거는 약간 팔구.
음. 위에 거랑 같이 하니까 너무 이쁘다.
이렇게 해서,
세련돼. 치마도 또 분위기가 있네. 저렇게 하니까.
아우, 뭐, 진짜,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요거는 일자 스커트예요. 그거는 랩 스커트고 요거는 일자 스커트.
아, 요거는
요거는 주머니가 있고요.
음, 일자 스커트는.
주머니가 있으시대. 이때, 일자 스커트. 색깔을 이렇게.
근데 랩 스커트가 되게 좀 젊은 사람이 입어도 세련된 것 같은 느낌인데?
괜찮아. 요거는, 나이 드신 분도 괜찮고, 이게 벌어지니까는 좀 편하지, 더.
음,
이렇게 좀 많이 벌어지니까.
음,
사장님, 요거는 얼마라고 얘기하셨나요?
얘는 6만 원.
6만 원, 웃돌이는?
얘는 55,000원.
55,000원. 금액이 그냥 적당한 것 같아. 너무 또 우리 너무 또 고가면 사실 부담이 좀 있는데, 이렇게 해서.
엄청 비쌀 줄 알았네.
이게 뭐 조끼도 있네.
걔는 오픈되는 건 아니고 그냥 위에서 쓰셔야 돼요.
아, 오픈되는 건 아니고, 이렇게 해서, 아, 여기에다가 뱃살 걱정되시면 요거 하나 입고 하시면은, 사실 요건 어떻게 해요, 금액이?
음, 음,
그거는 75,000원.
75,000원. 색깔은,
베이지, 게, 모카.
아, 그렇게.
음,
기본적인 색상이에요.
네. 예쁜 거 너무 많다. 요거는 약간 외투, 그죠?
네네. 패딩.
패딩 외투인데, 이렇게.
길어도 걔는 정말 가벼워요.
사이즈가 여기가 다 후리 사이즈기는 해도 한 77까지는 충분히 입으시고.
다 프리 사이즈. 네. 그쵸. 오히려 44는 조금 힘드실 수 있고요. 주름은 마르신 분은 좀 이렇게 체구가 있어 보이시고, 좀
색깔을.
음,
체구가 있은 분은 날씬해 보이고요. 정말 가벼워요. 네.
가벼워. 아, 세상에. 안 입은 것 같아. 이거 색깔 예쁜 거 담겨? 진짜 색깔 이뻐.
이뻐요.
어우.
아이보리 같진 약간 아이보리,
약간 아이인데 약간 흰색의
크림 아이보리.
크림 아이보리.
크림 아이. 너무 예쁜데?
주머니도
주머니도 봐봐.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돼 있어갖고.
일단 롱인데도 정말 가벼우실 거예요.
에, 와, 괜찮다. 사실 요거는 가격이 좀 나가겠는데?
걔는 11만 7천 원.
괜찮다.
가격도 괜찮네. 막 플리츠와 사랑에 빠지겠네, 이제.
11만. 또 여기 오면 또 여기에 빠지게 돼. <laughs> 색깔이 사실 연해서 우리가 입기 곤란한데, 요런 거는 그냥 때가 먹어 들어가는 천은 아니야. 그죠?
네네, 맞아요.
그냥 면 같은 거는 뭐 한번 하면은 쏙 스며드니까는 관리하기 힘든데, 이거 내가 볼 때는 이게 약간 밀어내는 그런 힘이 있어.
이거는 폴리라서 맞아요.
일단 가벼운 거. 88 충분히 입으시겠는데요? 아니, 여기 옷 플리츠가 다른 데하고는 되게 옷이 젊어.
음.
젊어서 내가 볼 때 아가씨도 있고 우리 같은 60대도 있고. 사장님, 요건 어떻게 해요?
6만 원.
이거는 6만 원. 가격도.
이런 건 진짜 조금 살 있으신 분들도. 음,
이런 바지. 약간 승마 바지 같은 건데 무지 편하지, 이런 거.
종류가 많다.
종류 많아.
그냥 오셔서 한번 보시는 게.
색깔은 여러 가지. 통바지도 있어. 이렇게 통바지.
그러면
이 색은 그러면 이건 너무 분홍색인가?
통바지?
이런 색은 약간, 이거 이쁘다. 강한 게 싫으시면, 이런,
아, 밑에를 그냥 사가.
이것도 이쁘다.
엄마가 많이 그래도 마음에 들었나 본데?
옷 괜찮아.
생각보다.